안녕하세요, 가입니다. 오늘은 거치대를 좀 높게 했는데요. 이유는 제가 케이스를 끼우기가 귀찮아가지고 음, 이렇게 했고요. 오늘은 제가 있는 또 아이카츠 카드 학교 가기 전에 영상 교환빵 올렸잖아요. 오늘은 교환빵 말고 여기서 교환 해주시면 제가 이상하게 댓글을 달 수가 없더라고요. 파란색 뜨고 저희 집 와파 때문인지 크크님이랑 아, 나는 인간님도 안 되더라고요. 음, 그래가지고 제가 다 못해드리니까 똑티를 그 제목 클릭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루미나스 이상. 근데 제가 두께가 굉장히 상당히 많이 많아졌죠. 그래서 그 구미를 어, 잘못 시킨 것, 어, 요번 구미는 그게 제가 유리카 거 시켰는데 이상하게 저게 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이따가 잘못 배송됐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또 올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상당히 잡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고요. 얘랑 합하면 더 어려워지겠죠? 근데 요거는 그거 해가지고 요거는 약간 파티는 아니지만 되게 여기 상의 하의랑 없고 위에만 슈즈만 딱 나와 있는 그런 게 되네. 이렇게 테두리도 딴 거보다는 여기 무지개 색깔처럼 이렇게 돼 있죠? 저는 그런 점이 정말로 마음에 들고요. 이거는 엑세인데요. 제가 솔로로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. 엑세. 솔로로 들어있었습니다. 제가 잠깐만요. 저기 흘린 거 알고 있어요. 들어가다 보면 세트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그 궤도조코님, 궤도조코 프리파라님이랑 교환한다고 그 다 사진을 찍어서 보는데 다 섞여갖고 어제 되게 고생해서 하였습니다. 근데 제가 그 요새는 귀찮아서 편집을 좀 안 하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의 구독자가 오십 명이 다 되는 가운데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
제가 아무렇지도 않게 있었다가 이렇게 영상 제가 거의 교환을 하면, 교환을 하면 그 사람이랑 소통, 소통도 나누고 싶고 그래서 저는 구독하거든요. 그래서 구독 교환 많이 하면 그 분들도 제가 톡 그거 교환 그거 할 때 저희 구독해준다고 해, 거의 교환하면 구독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의 조회수랑 그런 구독자들이 느는 것 같아요. 저는 귀도도코 프리파라님이랑 동시거래 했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는 동시거래 했고요. 어, 그리고 저는 바꿔보내거나, 어, 교환이 가능하신 분들은 바꿔보내거나 아니면 동시거래 하거든요. 저는 사기를 좀 당할 수도 있어서, 아, 네. 제가 당한 적은 없지만 뭔가 낌새가 다 저, 저한테 언제 댓글을 자, 자시는 적이 있던데 누가 한 분 그 사람 영상에 교환빵이라고 아이카츠 교환빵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이뻐서 가지고 싶었어요. 근데 댓글에 이 사기꾼 내 카드 내놔 이러면서 근데 사, 진짜 사기꾼이었던 거예요. 그 룸 이름 뭐지? 그 트티비님인가? 그 분도 그렇게 사기꾼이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정 못 믿겠어서 저는 바꿔보내거나 동시거래합니다. 음, 이상 아이카츠였고요. 제목 클릭하시면 저 톡티 있으니까 어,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참여란데 교환해주세요. 빠이빠이.